27 14, 63 18. 호비 너도 10살이라서 머리 안 쓰면 안 돼. 54 20, 66에 36. 좋다, 좋아. 가을 소풍 겸 해서 김밥 좀 준비 좀 했어요. 징조가 좋은 거죠. 폭죽 같은 느낌이었거든. 아, 이 가을 냄새. 자연이 되게 멋있고 강과 산이 같이 공존하는 산이 예봉산이고. 아, 시작이 좋아. 하나, 둘, 하나, 둘. 아, 미친 터드. 왜 나 혼자 가지? 등산객이 없지? 와, 야, 이거 90도잖아, 90도. 왜 이렇게 높아? 와, 평지가 없냐, 평지가 없어. 아, 피냄새 나네. 아, 좀 쉬어야 되겠다. 아우, 정신이 번쩍 드네. 아우, 맞아. 가자! 와, 저 언덕 봐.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. 야, 이거 뭐가 잘못됐는데. 내 마음이 정상이라면 정상이지.
간다?
괜찮아? 네. 우와, 짱이다.
잠깐만, 잘못 들어온 것 같은데? 이 길 맞아, 이거? 하나, 둘, 셋!
여기 아지트가 있을 수가 있어?
뭐야, 매드맥스야?
오토바이 망가지는 거 아니에요?
망가지라고 타는 거지 뭐.
이런 경험을 언제 해봅니까? 여기에요?
아지트 같은 데야.
아, 진짜요?
아. 우와. 너 낚시 좋아하잖아.
좋아해요.
잘 봐. 오. 살살살살. <laughs> 나이스.
진짜 영웅 같았어요. 멋있었어요.
오, 입질 온다.
물었다, 물었다, 물었다. 오. 오! 물었다, 물었다. 형님 가을 좋아하세요?
가을은 좀 울적해.
그죠? 저는 호텔이 싫어요.
형도 모텔 좋아해.
오, 오, 오.
영웅들의 대화야.
신나는 거 진짜 처음 보는 것 같아.
친형제 같다.
자유로운 걸 좋아하시나 봐요.
너도 좋잖아.
저는 형님이 좋아요.
나랑 또 뭐 하자. 오. 좋다. 맞아.